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2024-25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우승팀이 드디어 가려졌습니다. 리버풀이 손흥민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한 토트넘을 상대로 엄청난 골 폭죽을 터뜨리면서 리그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리버풀 선수들의 라커룸 분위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선수들은 크게 환호하고 있고 우승의 기쁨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트로피만 없지 모든 게 완벽한 모습입니다. 로버트슨은 이렇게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라커룸을 광란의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홈에서 5대1 역전승 그리고 우승까지 리버풀은 최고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이적이 유력한 알렉산더 아놀드도 이렇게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그래도 떠나겠죠. 리버풀은 안필드에서 열린 토트넘과의 EPL 34라운드에서 5대1로 압도적인 스코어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이날 승리로 3연승을 질주한 리버풀은 승점 82점을 기록하면서 2위 아스널과의 승점차를 무려 15점으로 벌리면서 남은 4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이번 시즌 우승을 확정했습니다. 이는 위르겐 클롭 감독 시절이었던 2019-20 시즌 이후 5시즌 만에 차지하는 감격적인 우승이며 구단 통산 20번째 1부 리그 우승이라는 금자탑을 쌓아 올렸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함께 잉글랜드 프로축구 최상위 디비전 1부 리그 최다 우승 타이 기록인 20회 우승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1992년 EPL 출범 이후에는 리버풀은 두 번째 우승입니다. 특히 이번 우승은 지난해 6월 위르겐 클롭 감독의 뒤를 이어 리버풀을 지휘한 아르네 슬롯 감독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슬롯 감독은 조세 무리뉴, 카를로 안첼로티, 마누엘 페예그리니, 안토니오 콘테에 이어서 EPL 역사상 다섯 번째로 부임 첫 시즌에 팀을 우승으로 이끈 명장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아르네 슬롯 감독은 네덜란드 출신으로는 최초로 EPL 우승이라는 영예까지 안게 됐는데요. 클롭 감독의 성공적인 후임자를 찾았다는 평가와 함께 슬롯 감독의 지도력은 단숨에 리그 최고 수준임을 증명했습니다. 리버풀 참 대단합니다. 특별한 영입이 없었고 감독까지 바뀌어 우승까지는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정상에 섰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팀 리버풀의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